안녕하세요. 아바타튜브 사랑합니다. 대박이도 안녕. 오늘도 몸띠하고 안녕. 대박아 인사 열심히 했어요. 우리 애기. 우리 대박이는 항상 말씀드렸지만 아주 특별한 아이입니다. 사랑합니다. 네, 대박이를 잠깐 앞에 잠시 있어봐. 제가 오늘 영상 찍을 내용은 다름이 아니라 맨날 찍는 게 똑같은 내용이지만, 제가 요즘에 항상 저 같은 영성에 관해서 또 그런 책 내용에 찍는 그 유튜버들을 보고 공부도 많이 하고, 또 그분들로 또 저도 함께 공부가 되고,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유튜버가 되려고 노력하려고 이제 나름 책도 보고 더 열심히 나름 공부하면서 이제 영상을 하나하나 찍고 있는데, 제가 나름 열심히 한동안 보던 그 유튜브 써니즈라는 유튜버가 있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굉장히 그 영상 찍는 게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쉽지가 않다는 게 자기 일을 하는 사람이 이렇게 진짜 자주자주 올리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저랑 같이 했던 경호 씨가 태국에 가야 하니까 한 달 동안 거의 100개를 찍었거든요. 그럴 때 저도 일도 하면서 100개를 찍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 정말 틈틈이 100개, 하루에 3개에서 최소 4개를 찍어야지 100개가 되잖아요. 한 달 거의 가까이. 그래서 한 달 내내 찍은 것도 아니고 저랑 찍었던 경호 씨가 시간이 안 되면은 못 찍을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진짜 하루에 3개, 4개를 찍어야지 거의 100개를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그 친구는 이제 태국에 이제 결혼하러 가야 되니까, 그래서 한 달 내내 거의 100개를 찍으려고 노력을 해서 저는 일도 하면서 나름 이제 그 10분 찍는 게 사람들이 볼 때는 되게 웃어 보일지 모르지만 굉장히 에너지가 조금 필요하거든요. 우리는 대본도 없이 찍지만 그래도 그 신경을 써야 되니까, 물론 저도 지금도 대본 없이 제 생각을 찍고 있지만 대본 있고 그다음에 편집하고 그런 분들 진짜 대단한 분들이거든요. 정말 대본 만들어서 그 편집까지 하고 정말 그런 분들 정말 존경스럽고 대단한 분이라서 저는 진짜 감히 그런 분들의 축에도 못 끼지만, 그래서 저는 나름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제 일도 해야 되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틈틈이 제가 느낀 거 책을 보고 뭐 그동안 느꼈던 거에 대해서 영상을 이렇게 저는 편집도 없이 대본 없이 그냥 찍어서 그냥 올리는 주의인데, 뭐 여튼 뭐 저하고 틀리게 그 대본을 만들어서 영상 찍고 편집하는 분들 정말 저는 존경스럽고 그분들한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거든요. 좋은 영상 올려주셔서. 근데 지금 제가 오늘 이제 갑자기 제가 보는 또 유튜버 중에 한 또 제가 또 존경하는 분이었는데 써니즈라고, 그분 유튜브는 솔직히 이제 얼굴이 안 나오고 목소리만 나오는 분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분 유튜버에 목소리가 참 차분하고 약간 허스키하면서 되게 진실적인 그 목소리라 해서 제가 좀 뭐랄까 좀 나름 많이 듣고 좋은 내용도 많이 이렇게 뭐랄까 좋은 내용을 많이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줘갖고 아, 좋은 사람이구나 하고 했는데, 오늘 유튜브에 갑자기 뭐 써니즈입니다고 자기 얼굴을 공개를 한 걸 오늘 처음 봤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사실 깜짝 놀란 게 별거 아니고, 사람이 뭐 그 외모로 그 사람을 판단하는 건 아니지만 그 목소리가 너무 틀린 거야. <laughs> 목소리는 굉장히 뭐 잘생기고 예쁘고 그런 걸 말하는 건 아니고, 제가 말하는 거는 그 어느 정도 영성 공부를 하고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은 그 얼굴에서 그 이목구비에 잘생기고 그런 게 아니라 그 뭔가 그 느낌이 되게 좋은 게 있거든요. 되게 뭔가 모르게. 근데 막 목소리하고 사실 써니즈 그분은 자기 얼굴 공개를 하면 안 돼. <laughs> 얼굴이 너무 막혔더라고요. 제가 본 느낌은 막혔더라고요. 솔직히 사기꾼들 세상에 되게 많거든요. 그냥 말로, 아니 얼굴은 또 훤칠하고 잘생겼는데 또 이렇게 사기꾼도 많고 내면은 꽉 차 있지 않고, 그리고 근데 제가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이 이미지하고 너무 틀려갖고 좀 깜짝 놀랐는데, 좀 역시 사람이 간상은 곧 심상이라고 그 느낌이 참 중요한데, 근데 몰라요. 저도 이제 제가 뭐 영상만 보고 느끼는 거지만, 또 이 목소리는, 사람이 되게 진실적이고 굉장히, 뭐랄까, 되게, 뭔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의 자세? 뭐 물론 이제 그 채널이 그런 함께 성장 뭐 그런 채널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이미지가 너무 목소리가 너무 틀려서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그리고 뭐 제가 말하는 건 저의 생각이지만 옛날에 영화 봤던 게 기억이 나네요. 응? 그 어둠의 뭐 자식, 아니야, 어둠의 도시인가? 영화 제목이 옛날 옛날 참 오래된 외국 영화인데 사람들이 갑자기 뭐 어떤 이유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갑자기 실명이 돼요. 실명. 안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보이지가 않게 되니까 나중에는 그냥 사람들을 보고 외모하고 상관없이 갑자기 그냥 보이지 않는 그 내면의 목소리, 야, 내면의 목소리가 아니지, 그냥 같이 뭐 흑인인지 백인지 그런 걸 모르잖아요. 눈이 안 보이니까. 그래서 그 제목이 굉장히 오래된 영화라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영화에서 그런 얘기를, 그런 내용이 그거였어. 그냥 흑인이던 백인이던 나이가 몇 살이던 외모 어떻던 보이지 않게 그냥 대화를 하다 보니까 뭔가 통하고 해서 서로 사랑하고 느끼고 감정을 주는 그런 내용이었던 영화였는데, 그래서 저도 뭐 제가 지금 아바타 튜브라는 그 채널에 이름을 걸고 저도 이런 영상을 찍지만 뭐 외모가 어떻던 그 사람 학벌이 어떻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정말 진실하게 전달할 수 있는 에너지, 말 그대로 제가 아바타라는 그런 그 명칭을 써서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저는 써니즈라는 분도 뭐 되게 좋은 내용들을 계속 많이 하셔갖고 저도 참 좋은 분이다 생각했는데, 근데 사람은 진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분이 뭐 어쩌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 진짜, 저는 그분의 영상을 딱 저는 저만의 생각을 했거든요. 목소리도, 근데 그 목소리도 이제 100% 이제 자기 목소리는 아니지. 억양이나 그런 건 똑같은데 약간 이제 뭐 약간 틀리게 나온 거잖아요. 100% 아닌 목소리. 뭐 저 같은 경우는 걸음망이 없이 그냥 대충 찍어서 그냥 올리니까 뭐 이 제 목소리가 약간 촌스럽던 뭐 허스키하던 뭐 모습도 뭐 이렇게 나오고 뭐 저렇게 나오고 하는데 걸음망 없이 그냥 올리니까. 그런데 이제 써니즈 그분은 목소리는 굉장히 그냥 듣는 자체가 이런 분, 이분 어떤 분일까 굉장히 저만의 혼자 상상을 했었거든요. 목소리도 뭔가 되게 뭔가 좋고 허스키하고 말씀도 되게 잘하시고 그랬는데 영상을 딱 올린 거 보고 그 모습에, 물론 그 모습으로 저게 말하는 건 아니지만, 야, 말과 목소리하고 너무 이미지가 틀리다 해서 제가 좀 사실 잠시 실망을 했던 거를 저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그 간상은 심상이라고 해서 이미지 간상에서 나타난 게 되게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건 저는 살면서 저만의 느낌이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다 느끼는데 그 사람 얼굴이 진짜 얼굴 보고 얘기하는 게 가장, 그리고 뭐라 표현해야 되나, 얼굴 보고 얘기 백날을 얘기해도 알 수가 없어요. 사람은 진짜. 응? 1년, 2년, 10년 알아도 그 사람을 정말 100% 진짜 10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을 모른다. 그런 표현이 진짜 맞더라고요. 그래서 암만 뭐 사기꾼들이 그렇잖아요. 이미지가 굉장히 좋아. 얼굴도 뭐 나름 무난해. 하지만 결국 지나면 또 사기꾼 같은 사람도 되게 많기 때문에 진짜 사람 속을 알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저번에 제가 아는 지인한테도 얘기했는데, 제가 자주 듣는 유튜버 중에 뭐 주먹쥐구라는 그분, 그 책 읽어주는 그분도 책 정말 좋은 책 많이 읽어줘서 좋은 느낌을 주는구나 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자기의 얼굴을 드러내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너무 실망을 했거든요. 목소리하고 책을 읽어줬을 때는 아 정말 좋다, 저 사람 정말 깨달음이 있고 나름 경지에 있는 사람이구나 하고 좋았는데 그 얼굴이 딱 나타나니까 사람, 저도 아직은 인간이고 사람이, 저도 인간이죠. 뭐 언제 이 육신이 없어질 <laughs> 때까지는 인간이고 하여튼 이랬던 인간이니까 야 이미지하고 너무 틀리다, 그런 걸 참 느꼈는데, 그리고 진짜 그래서 이미지 메이킹이 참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정말 내 이미지 관리가 참 중요하구나, 그거를 정말 저도 느꼈고, 이것도 하나의 공부구나. 저도 지금 저는 뭐 무턱대고 막 이런 뭐 제 영상을 보는 사람이 뭐 솔직히 많지 않고 뭐 몇 명? 몇 명커녕 몇십 명도, 몇십 명커녕 몇 명도 안 되지만, 제 어느 날 또 엄청난 또 구독자가 많이 생겨서 저도 어마어마하게 제 뭐 구독자들이 생길 수도 있는 건 그건 모르는 거지만, 그래서 참 사람이 이미지 메이킹 굉장히 중요하고, 목소리는 정말 내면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사실. 근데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써니즈 그분도 그렇고 주먹쥐고 그분도 그렇고 얼굴은 못 봤지만 와 목소리 책 읽는 그 책을 읽고 그 내용을 하는 그 마인드가 참 좋다 생각했는데, 그래도 그 목소리의 반면에 그 이미지도 사실은 좀 얼핏하게 얼핏 비슷하게 그 느낌이 오거든요. 잘생기고 이쁘고 그런 걸 다 떠나서 그냥 이미지 얼굴을 보고 조금 제가 좀 실망한 부분이 있었는데, 물론 저한테 너무나 잘하세요 뭐 그런 분도 있겠지만 저만의 느낌을 그냥 어차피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채널이니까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그래서 항상 제가 항상 우리는 공부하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아요. 뭐 상대편, 상대성, 그런 사람들을 보고 내가 저 사람들로 내 주변 사람들을 보고 공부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미지 메이킹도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리고 내 관리를 잘, 그러니까 내 마음가짐을 잘하고 이미지 메이킹을 잘하면 그게 곧 외모, 그 육체적으로 드러나는 거. 양자역학에서 말하듯이 내가 어떤 생각을 하냐에 따라서 이미지가 변화한다는 얘기가 있듯이, 그래서 내가 어떤 생각을 하냐에 따라서 내 이미지 메이킹을 할 수 있겠구나. 또 암도 치료할 수 있다. 생각의 힘으로. 그런 것처럼 생각의 힘으로 암도 치료하고 유전자를 바꿀 수 있는데 그거를 더 생각의 힘. 그래서 제가 이런 영상을 찍으면서 정말 제가 더욱더 분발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생각의 힘을 잘 굳건히 만들려면 저야말로 진짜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저도 아직까지는 열심히 노력을 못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혼자 이렇게 자책을 하고 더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하자 하는 마음에 영상을 또 찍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메이킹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미지 메이킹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내 마음을 얼마나 올바르게 긍정적으로 항상 올바른 마음을 갖고 사느냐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곧 내일이 되고 미래가 되니까, 그게 곧 내일과 미래가 아니라 그냥 내 인생의 전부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올바르게 살아야 되고, 그리고 올바르게 사는 게 당연한데 또 그것도 참 어느 계기가 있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올바르게 살자. 저 같은 경우도 올바르게 살려고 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렇게 한때 아니야, 항상 올바르게 사는 사람이었지. 근데 정말 내가 참 그런 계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좋은 사람 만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러면 좋은 사람을 만나는데 그 좋은 사람을 내가 차려야 하는 그런 직관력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런 직관력을 키우는 것도 되게 중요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계속 이런 영상을 찍고 저도 그렇고 같이 공부하는 그런 채널이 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또 다음 영상에서 봬요.